아파트 급매 매물을 매의 눈으로 찾아서 소개해드리는 매의 눈입니다. 지역별 아파트 매물 중 전고점 대비 가격이 저렴한 급매 가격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울시 용산구의 매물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급매로 소개된 매물은 유튜브 더보기 설명란에 네이버 매물 링크가 있으니 상세 물건 소개는 링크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수시로 급매 아파트 소식을 듣고 싶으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십사 위 서울시 용산구 도원동에 있는 도원 삼성래미안 마흔세 평 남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오 년 된 아파트로 백구 동 이십이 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십오억 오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칠억 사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십 점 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칠억 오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이십삼 위 서울시 용산구 이촌동에 있는 이촌코오롱 서른두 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칠 년 된 아파트로 백육 동 이십이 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이십억 원, 전고점 가격은 이십이억 칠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십일 점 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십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이십이 위 서울시 용산구 이촌동에 있는 북한강, 성원, 스물여덟 평 남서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오 년 된 아파트로 백이 동 이십이 층 건물의 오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십육억 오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팔억 팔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십이 점 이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십일억 이천이백만 원입니다. 이십일 위 서울시 용산구 이촌동에 있는 북한강, 성원, 스물여덟 평 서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오 년 된 아파트로 백이 동 이십이 층 건물의 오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십육억 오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팔억 팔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십이 점 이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십일억 이천이백만 원입니다. 이십 위 서울시 용산구 이촌동에 있는 이촌코오롱 서른두 평 남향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칠 년 된 아파트로 백육 동 이십이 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십구억 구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이십이억 칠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십이 점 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십일억 천사백사십만 원입니다. 십구 위 서울시 용산구 도원동에 있는 도원 삼성래미안 스물다섯 평 남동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오 년 된 아파트로 백십일 동 이십이 층 건물의 십팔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십이억 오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사억 삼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십이 점 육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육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십팔 위 서울시 용산구 이촌동에 있는 왕궁 서른두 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오십이 년 된 아파트로 사동 오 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이십사억 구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이십팔억 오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십이 점 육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십구억 천칠백삼십만 원입니다. 십칠 위 서울시 용산구 이촌동에 있는 한가람 마흔세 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팔 년 된 아파트로 이백팔 동 십구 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이십사억 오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이십팔억 삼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십삼 점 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십삼억 칠천이백만 원입니다. 십육 위 서울시 용산구 이촌동에 있는 이촌 삼성리버스위트 쉰 평 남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사 년 된 아파트로 백이 동 십오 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삼십억 원, 전고점 가격은 삼십사억 육천팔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십삼 점 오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십칠억 사천만 원입니다. 십오 위 서울시 용산구 산천동에 있는 리버힐 삼성 마흔네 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오 년 된 아파트로 백십 동 이십 층 건물의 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십오억 칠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팔억 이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십삼 점 칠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칠억 오천삼백육십만 원입니다. 십사 위 서울시 용산구 도원동에 있는 도원 삼성래미안 서른세 평 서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오 년 된 아파트로 백십이 동 이십이 층 건물의 칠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십삼억 칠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육억 삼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십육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육억 구천팔백칠십만 원입니다. 십삼 위 서울시 용산구 산천동에 있는 한강타운 스물네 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오 년 된 아파트로 백삼 동 십이 층 건물의 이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팔억 칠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억 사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십육 점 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구천백오십만 원입니다. 십이 위. 서울시 용산구 한남동에 있는 시범 스물다섯 평 동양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오십육 년 된 아파트로 삼 동 오 층 건물의 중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십억 원, 전고점 가격은 십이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십육 점 칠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칠억 구천만 원입니다. 십일 위. 서울시 용산구 도원동에 있는 도원 삼성래미안 서른세 평 남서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오 년 된 아파트로 백십사 동 이십이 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십삼억 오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육억 삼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십칠 점 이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육억 팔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십 위. 서울시 용산구 산천동에 있는 한강타운 스물네 평 남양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오 년 된 아파트로 백일 동 십사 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팔억 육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억 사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십칠 점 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팔천칠백만 원입니다. 구 위. 서울시 용산구 도원동에 있는 도원 삼성래미안 스물다섯 평 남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오 년 된 아파트로 백십일 동 이십이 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십일억 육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사억 삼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십팔 점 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오억 팔천만 원입니다. 팔 위. 서울시 용산구 후암동에 있는 후암미주 스물한 평 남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사십육 년 된 아파트로 오 동 칠 층 건물의 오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구억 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일억 삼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십구 점 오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육억 구백칠십만 원입니다. 칠 위. 서울시 용산구 이촌동에 있는 대림 스물세 평 남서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삼십이 년 된 아파트로 백일 동 이십이 층 건물의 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십이억 팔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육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팔억 팔천삼백이십만 원입니다. 육 위. 서울시 용산구 이촌동에 있는 강변 스무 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오십오 년 된 아파트로 나동 육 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구억 삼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일억 칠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 점 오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칠억 삼천사백칠십만 원입니다. 오 위. 서울시 용산구 이촌동에 있는 이촌 삼성리버스위트 예순다섯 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사 년 된 아파트로 백일 동 십오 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삼십이억 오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사십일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 점 칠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십팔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사 위. 서울시 용산구 산천동에 있는 리버힐 삼성 스물세 평 남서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오 년 된 아파트로 백십이 동 이십 층 건물의 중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십일억 원, 전고점 가격은 십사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일 점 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오억 칠천이백만 원입니다. 삼 위. 서울시 용산구 산천동에 있는 리버힐 삼성 스물세 평 남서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오 년 된 아파트로 백팔 동 이십 층 건물의 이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십억 칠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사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삼 점 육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오억 오천육백사십만 원입니다. 이 위. 서울시 용산구 원효로 사가에 있는 강변 삼성스위트 스물네 평 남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칠 년 된 아파트로 백일 동 이십이 층 건물의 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십억 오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삼억 팔천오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사 점 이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오억 칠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일 위. 서울시 용산구 한남동에 있는 시범 스물다섯 평 남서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오십육 년 된 아파트로 삼 동 오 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구억 원, 전고점 가격은 십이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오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칠억 천백만 원입니다.